윤석열 탄핵 반대 집회에서 충성가, 양양가가 불리는 이유. 최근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서 군가인 충성가, 양양가가 울려 퍼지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다. 일반적으로 군대에서 애국심과 충성심을 표현하는 노래인 충성가가 정치적 집회에서 불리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 현상은 단순한 노래 선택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충성의 상징성과 리더에 대한 신뢰. 충성가는 군대에서 국가와 지도자에 대한 충성을 다짐하는 노래로 국가의 수호자 역할을 강조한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들은 그를 단순한 정치인이 아닌 국가를 수호하는 지도자로 보고 있다. 이들은 대통령의 정책이나 행보가 대한민국의 자유와 안보를 지키기 위한 것이라고 믿으며 이를 상징하는 노래로 충성가를 선택하는 것이다. 집회에서 이 노래를 부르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려는 강한 충성심과 애국심을 표현하는 방식이다. 군사적 정체성의 강화. 많은 탄핵 반대 집회 참가자들은 보수 성향의 예비역 군인들이 주축을 이룬다. 이들은 군대에서 오랫동안 복무하며 군사적 정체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다. 충성가를 부르는 행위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군에서 경험한 단결의 정신과 결속력을 집회 현장에 적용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 즉, 군가를 부르며 자기 의지를 결집하고 하나된 목표 아래 뭉치겠다는 상징적 행동인 것이다. 윤석열 정부의 법치주의와의 연결. 충성가의 가사에는 법과 질서를 수호하는 강력한 의지가 담겨있다. 윤석열 정부는 강력한 법치주의와 공정한 사정활동을 강조해왔다. 집회 참가자들은 탄핵 반대 운동을 법치주의와 헌법 수호의 일환으로 보고 이를 강조하는 의미로 충성가를 선택하는 것이다. 충성가는 군에서의 법질서와 명령을 존중하는 정신을 바탕으로 정권의 법적 정당성과 수호 의지를 표현하는 매개체로 기능한다. 정치적 결속력과 상징적 의미. 군가는 단지 노래 이상의 역할을 한다. 특히 충성가는 집회 참가자들에게 강한 정치적 결속력을 부여한다. 군대에서 불리는 이 노래는 집단의 결속과 하나됨을 강조하며 집회에 참여하는 이들로 하여금 탄핵 반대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한 강한 결속력을 느끼게 한다. 이를 통해 참가자들은 더욱 일체감을 느끼며 정치적 운동의 결속력을 강화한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서 충성가가 불리는 것은 단순한 군가의 사용이 아니다. 이 노래는 대통령에 대한 충성심과 애국심을 강조하며 법치주의와 국가 수호의 의지를 표명하는 중요한 상징으로 기능하고 있다. 군가를 통한 결속력 강화와 정치적 메시지 전달이 결합된 이 현상은 집회 참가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국가를 지키는 지도자로 인식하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준다. 충성가는 단순한 음악이 아닌 집회의 정치적 정체성을 표현하는 중요한 도구가 되고 있다.